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자, 오늘은 과민성 방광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네 가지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남아인데요. 초등학교에서 입학하기 이전부터도 그랬는데 이제 초등학교 입학한 이후에 어, 주간에 소변을 더욱 자주 보러 가게 되고, 아이가 학교에 가서 쉬는 시간마다 이제 화장실을 가게 되거나 또는 이제 수업 중에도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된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소변을 살짝 지려서 오기도 하고, 또 친구들하고 놀 때는 소변을 가끔 지리기도 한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남자 십팔 세 사례가 되겠는데요. 자, 하루에 소변을 이제 이십여 회 정도, 심할 때는 사십 회까지 본다. 그리고 이제 입시하느라 공부를 하면서 장시간 앉아있게 되면서부터 이제 이러한 소변이 예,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발병 이전에도 소변 횟수가 적었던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았다. 자, 그리고 평소에 이제 변비가 있었고, 어, 특히 이런 소변의 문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심하게 나타나고, 이제 시험을 볼 때도 중간에 한 번씩 이제 화장실을 가는 경우가 아, 생긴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례는 이제 여자 이십칠 세. 자, 평소 주간에 소변이 이제 자주 마렵고, 소변이 마려우면 바로 화장실을 이제 달려가게 된다. 그리고 보통 하루에 십오 회 정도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때로는 자다가도 한두 번씩 이제 화장실을 가게 된다. 자, 소변이 마려우면 참기 어렵다고 느껴지게 되고, 이제 바로 안 가면 혹시 실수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걱정을 하게 되고 불안해하기도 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자주 가게 되는데 가서 이제 소변을 많이 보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배뇨 시 통증은 없고 방광검사에서 방광염은 이제 아니라고 들었다. 장거리 여행을 할 때는 휴게실마다 화장실을 꼭 들려야만 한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여자 오십삼 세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폐경 이후에 소변이 더 자주 마렵다. 소변이 마려우면 참기가 매우 어렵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소변을 실수를 하게 되는 실금의 현상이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외출을 하려면 벌써 준비할 때부터 화장실을 두세 번 가게 되고, 외출하게 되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간격으로 자꾸 화장실을 가게 된다. 약속 장소에 가게 되면 먼저 화장실을 갔다 오게 되고, 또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하게 된다. 그리고 화장실이 어딘지 확인이 되지 않으면 이제 굉장히 불안하다. 소변이 마려워서 이제 화장실을 가서 배뇨를 하게 되면 앉아도 소변이 아주 조금 나오는데 때로는 소변이 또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마려워서 화장실을 갔는데 소변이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제 한참 앉아 있어야 소변이 나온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네 가지 사연을 들으면서 아마도 네 사연에서 모두 아, 소변을 좀 자주 보러 가는 것들이 등장하게 된다는 것을 이제 이해하게 되실 건데요. 어, 자, 그렇다면 이 개인 해당 당사자들에게서는 왜 이렇게 소변을 자주 보러 가게 되는 것일까요? 자, 그것은 이제 소변에 대한 요 절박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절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변을 보고 싶다고 하는 이제 방광에서 신호가 왔을 때 이것을 참지 못하고, 만약 참는다면 뭔가 당장 실수하고 실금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가서 화장실을 보려고 하는 이런 절박한 욕구를 이제 요 절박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에서는 예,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이런 뇨 절박으로 인해서 화장실을 굉장히 자주 가게 된다라고 하는 현상입니다. 즉 방광의 소변이 충분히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화장실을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에 팔 회, 십 회 이상 이제 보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밤에 자다가도 깨서 한두 번 이상 이제 화장실을 가게 된다라는 것이 이 과민성, 어, 이 방광의 중요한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과민성 방광의 이제 특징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이것이 이제 요실금이라고 하는 현상과 상당히 예, 혼란을 유발할 수 있다. 자, 요실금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이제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비정상적으로 소변이 새나가는 것을 말하게 되는데요. 이 과민성 방광에서는 이런 뇨 절박으로 인해서 만약에 본인이 이제 이것을 빨리 화장실을 가지 못하면 실제로 실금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요실금의 현상과 약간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만, 이 요 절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더 중요한 부분이다. 이 방-, 과민성 방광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 실제로 이제 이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의 한 혼합된 형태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과민성 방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소아에서부터 노년까지 전체적으로 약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물론 약간의 이제 오차가 있을 수 있지만 전 인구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예, 과민성 방광을 겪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소아에서부터, 어, 중년을 넘어서 폐-, 예, 노년까지 조금씩, 에, 이것이 증가하고 있다 이야기를 이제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과민성 방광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또 어릴 때 이런 과민성 방광이 있는 경우에 이것이 성인에게까지 지속되거나 잔존할 가능성, 그런 개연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상당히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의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악순환은 무엇이냐면, 이 마치 이제 공황장애에서도 예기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죠. 어, 내가 밖에 나가서 또 외출을 할 때, 어, 또 발작이 일어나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이제 예기불안을 느끼게 되는 것처럼, 이 과민성 방광이 있는 경우에서도 내가 혹시 밖에 나가서 외출할 때 또 이 소변 때문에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그러한 불안과 걱정을 좀 가지는 경우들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출하기 전에는 이제 밖에서 빈뇨, 자꾸 소변을 보게 되는 것에는 이제 불안을 갖게 되고, 실제 이제 외출을 하고 나면 어, 내가 잘, 잘못해서 사람들 앞에서 이 실수하게 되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또 불안을 갖게 되는 이제 이런 악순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과민성 방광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예, 현재까지 알려진 연구된 어떤 병리학적인 소견보다는 이제 관련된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요인들을 한번 확인해 보는, 보고 체크해 보는 것이 조금 더 해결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현재까지 이 과민성 방광과 관련돼서 나타나는 이제 알려진 요인들은, 자, 첫 번째 변비와 대변 실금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과민성 방광을 가진 분들이 이제 특히 소아 같은 경우에는 변비나 대변 실금들이 같이 잘 동반되더라라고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산을 이 회 이상 하거나 또는 폐경을 전후해서 폐경 이후에 이 과민성 방광이 잘 나타나더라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에 이제 방광염에 잘 걸리는 경우들이 생기는데요. 이 방광염을 자주 걸리는 경우들이 또 이런 과민성 방광이 잘 생기더라. 즉 방광염인 줄 알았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균은 하나도 없으면서 나는 계속 소변을 자주 보게 된다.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이 있는 분들, 여성들 중에서 이전에 방광염을 자주 앓았던 경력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려져 있고요. 특히 이제 남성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전립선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이런 현상들이 잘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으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비엠아이 체질량 지수, 즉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도 이 소변의 문제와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 과민성 방광과 연관이 있더라라고 하는 것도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우울이라든가 불안 같은 정서 문제가 이 과민성 방광에서 굉장히 에, 드물지 않게 굉장히 생각보다는 자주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 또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문제들을 좀 통틀어서 우리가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 골반저 경련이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골반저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골반을 이루는 뼈의 밑바닥을 받쳐주고 있는 이제 근육층을 골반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골반저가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의 이제 내부의 장기들이 밑으로 다 쏟아져 내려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 몸을 이제 옆으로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보게 되면 엉덩이 맨 뒤쪽에 이제 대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맨 앞에 방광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자궁에 생식기가 있고 남성은 이제 전립선 같은 것들이 이 중간 사이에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골반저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내부의 내장들이 밑으로 쏟아지지 않고 또는 소변이나 대변 이런 것들이 밑으로 잘 소통할 수 있도록 조절해 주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골반저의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 골반저라고 하는 근육들이 이완을 해서 너무 힘을 잃거나 또는 너무 수축을 하면서 경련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이 골반저의 정상적인 상태라면 왼쪽에 이제 경련을 하고 있는 골반저의 모습을 이제 이미지로 표현을 한 것인데요. 그래서 이 골반저 경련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골반저에 붙어 있는 이제 대장이라든가 생식기의 문제, 그리고 방광 같은 것들이 골반저의 경련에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골반저의 경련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이런 문제들이 또 골반저에 영향을 주는 이제 원인과 결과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한 가지 이제 여기에 굉장히 덧붙여 중요한 것은 이 골반저 경련의 이 정서적인 문제가 굉장히 작용을 하는 측면이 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이제 여성의 성교통과 관련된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이 정서의 문제를 우리가 진단하는 체계가 디에스엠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성기능 장애가 있고요. 남녀의 성기능 장애에 이런 생식기의 문제뿐만 아니라 정서 문제가 개입된다고 하는 것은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의 이 성교통을 일으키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골반저의 경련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골반저의 경련에 영향을 굉장히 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우울이라든가 불안 같은 정서 문제가 개입되는 측면이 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때는 이 정서의 문제와 이 골반저의 문제도 같이 고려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을 해결할 때 어떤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할 것이냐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자, 현재까지는 이 과민성 방광이 소변을 중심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방광을 중심으로 해서 비뇨기과의 영역이나 또는 산부인과의 영역, 그리고 정신과의 영역에서 도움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과민성 방광과 관련된 여러 가지 대변이라든가 또 생식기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모두 이제 골반저라고 하는 골반저의 경련과 관련이 되어 있고, 이 골반저의 경련은 말씀드린 대로 이 불안, 우울 등과 관련된 정서 문제와 관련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 정서 문제로만 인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 말씀드리겠는데요. 아, 그러나 이 정서 문제가 상당히 골반저 경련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된다면 이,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좀 더 좋은 방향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실제로 저의 경험을 포함해서, 어, 이 현재까지 한방에서 나와 있는 과민성 방광의 이제 여러 가지 치료 사례들을 좀 분석해 보자면, 특히 불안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처방들, 치료의 방향들이 좀 더 유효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민성 방광이 결론적으로 소변의 문제로 나타나지만, 아, 이것은 방광 그 자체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이제 골반저와 정서 문제를 같이 다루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좀 더 치료에 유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제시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치료가 꼭 필요한 과민성 방광의 이제 기준이 어떤 것이냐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것은 이제 과민성 방광 이제 설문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셀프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설문지는 이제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서 점수를 이제 체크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주간의 빈뇨의 이제 횟수를 가지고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야간의 빈뇨를 가지고 체크를 하는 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뇨 절박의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네 번째는 이제 이 뇨 절박에 더해서 실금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것을 점수화해서 어, 만약 오 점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경증으로 보고, 육 점에서 십일 점인 경우에는 중증, 그리고 십이 점 이상인 경우는 이제 가장 심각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에, 십이 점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일상생활하는데 상당한 지장을 겪기 때문에 이제 반드시 치료의 대상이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지만, 이제 중등도인 육 점에서 십일 점 정도가 일상생활에 뭔가 불편을 겪으면서 그러나 병원을 또 가기도 애매한 이제 이런 상황에 있는 경우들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들 그냥 오래 두지 마시고, 어, 가능한 한 이제 치료를, 에, 빨리 받는다면 이제 일상생활에서 더 영향을 받고 불편하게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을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과민성 방광과 관련된 이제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계속 소변으로 불편을 겪고 계시다면, 어, 이 과민성 방광이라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은 더 편안하고, 아, 안정감 있는 삶으로 바뀔 수 있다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